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 to gray. You fade away.
오늘, 오늘 비가 꽤 많이 오는데, 어, 그랜드 바자르 올라오면 저, 베야즛, 베야즛, 어, 저, 이 트램역에서 내려가지고, 내리자마자 우측으로 가면은, 이, 여기 일대가 전부 다 그랜드 바자르입니다. 어, 오늘 그랜드 바자르를 아침에 트램을 타고 지금 여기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랜드 바자르를 <laughs> 이제 들어와서 보면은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세 갈래 길이 <laughs> 나오는데, 이거 들어가, 나, 들어왔던 길로 나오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이 찾기가. 이 안이 워낙 크기 때문에 원위치 찾기가. 하여튼 뭐 땡겨보겠습니다. 땡겨보고. 지금, 어, 지금 그랜드 바자르가, 어, 여기 내부, 어, 보수 공사를 하는가 봐요. 그래서 막 비계를 세워놔놓고, 이게 굉장히 어설프게 해놨는데, 아, 이게, 이게 치워져야 보기 좋은데, 야, 이거. 한번, 일단, 어, 첫 번째 코너, 오른쪽으로 돌아서, 어, 보석 가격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야, 보석 참 많네.
여기 어디 지하철 신발, 신발 백이면 한 개 사오자.
어?
신발 백이면 안전하게 가면.
신발? <laughs> 예, 그런 데는 아주 안 되지. 백이면 이 사람 만 원도 안 되는데, 이 사람은. 팔, 팔천 원짜리, 팔천 원짜리가 어디 있어요, 그.
너무 싸서 안 되나?
아무리 그랜드 바자르지만. 이게, 이게, 이제, 이게 오른쪽, 오른쪽 끝인데, 이거, 이거 뭐, 수, 아유, 골목골목이 뭐 한경 없어.
우리나라는 이만 원짜리. 이거 이거 뭐.
아, 그랜드 바자르 환율도 좋습니다. 여기, 어, 유로 십오 점 칠삼 주는데, 어, 술탄 아흐멧 그거가 뭐 십오 점 이밖에 안 줍니다. 한 영 점 오 정도, 더, 어, 영 점 오 정도 더 주는데, 어, 오십 같으면은, 이십오, 여기서 환율 바꾸면 오십 유로 같으면은, 어, 이십오 유로, 이십, 이십, 참, 이십오 리라, 이십오 리라를 더 받으니까. 가서, 가서, 반대로.
또가?
반, 반대로. 자, 분위기, 저, 그랜드 바자르에서 분위기 좋게 <laughs> 시장 구경하다가 차이 한 잔 먹으러 왔습니다. 차이도 먹을 수 있고, 뭐 달콤한 디저트도 먹을 수 있고, 이게 뭐야? 아, 벨리한, 벨리, 벨리한 가게에 왔습니다.
<laughs> 그것도 달라가면, 그것도 달콤한 거 달라가면 주겠지. 터키, 터키, 어, 요트. <laughs> 저게 맛인데, 아, 이런 데서는 또 여러 가지 조금 조금 썰어가지고, 어, 접시로 이렇게 파는 것도 있네요. 그래서 한번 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게 이제 차이 티하고 같이 이제 먹을 수 있는데, 어, 지금 과자도 조금, 지금 이 아저씨 지금 요것도 조금 썰고 저것도 조금 썰고 지금, 어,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런 데가 좋아요. 요런 데가, 어, 뭐 우리 필요한 만큼 먹고, 음, 장 보다가 다리 아플 때 이렇게 좋습니다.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 anything the same way. Gotta build up of my thoughts sitting in an ashtray. I'm sorry that I'm so
터키, 터키, 에, 차이 하고, 아, 이게 굉장히 다네요. 어, 이거 먹을 때는 차이에 설탕을 탈 필요가 없겠네. 굉장히 달콤한, 아주 달콤한 유혹입니다. 채사도 급조 감초제. 어. 아, 저, 저거는 저 한, 한, 한 토막스만 잘라가지고 반 농갈치를 해주는데.
Just let me be me and I'll stay out of your way. I can see the way you look at me, I'm such a disgrace. I never really asked to be brought into this place. You wanna love me? Well then baby I have a taste. All the highs and the lows, no you'll never be the same. I don't really wanna hurt you, but I can't control the pain. If you're sticking by my side, maybe we could be.
오늘은 시간이 남아서, 어, 동이스탄불 카디쿄이, 카디, 카디쿄이, 카디쿄이를, 어, 가려는데, 오늘 주말하고, 어, 월요일하고, 어, 이 배싹이 이게 틀린가 봐요. 어제는 팔 리라 가까이 줬는 것 같은데, 거리는 비슷한데 오늘은 오 리라 조금 더 받네요. 어, 그래서, 예, 오늘은 카디쿄이, 카디쿄이로 한번, 어, 안 되고, 카디쿄이에서 조금만 한, 어, 선착장에서 한 이삼백 미터만 걸으면은 해저터널 입구 쪽이 나오는데, 한번 그것도 구경할 겸 해서 카디쿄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제 배가 이제 막 들어오네. 아니, 아니, 저거 아닌데.
저건, 저건 트레일, 지, 지금 저 배는, 어, 관광선, 지금 아, 아직 카드쾨이 가는 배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어, 배를 타고 일 분도 안 돼서 출발하네요. 어, 금방, 금방 출발하는데, 뭐, 오늘 뭐 텅텅 비었네. 오늘 월요, 어, 여기, 어, 월요일 지금 아침인데, 날씨 때문에 이런 건지, 지금 저기, 어, 보면 레스토랑들이 텅텅 비었네요. 어, 그저께 하고 한 이틀은 아마 그 금요일 저녁부터, 어, 휴일이라서 아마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 것 같네요. 지금 오늘은 보편적으로 좀 텅텅 비었고, 그랜드 바자르는 보니까 사람들이 많아요. 그럼 많은데, 거기는 이제 그, 이 위에, 어, 이 지붕이 있으니까 오늘 좀 비가 좀 많이는 안 와도 그래도 억적실 정도 왔는데, 어, 바깥에서 쇼핑하기보다는 그랜드 바자르에 들어가지고, 어, 쇼핑하면 좀, 어, 추, 추위도 좀 덜하고 비도 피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건지. 멀리 저기 트리얼, 트리얼 선박이 가는데, 저게 이제 두 시간 정도, 두 시간 정도 아마 그 흑해 쪽으로 올라가면서, 어, 관광하는 관광 전문 관광선입니다. 저게 이제 막 출발하는데, 아, 속도는 빠르게 가네요. 속도는 굉장히 빠르게 가는데, 어, 예, 보통, 어, 일반 이제 관광객들이라면 저 트, 트리얼을 이용 많이 하죠. 왜냐면은 우리가, 우리가 그저께 탔던, 어, 현지인들이 타는 오십 리라짜리 배를 타면은 하루 종일 그 시간이 소요되는 반면에 이거는, 어, 패키지 관광객들이 한 두 시간 정도 보스포러스 여행을 하는 거니까 굉장히 선호하죠. 어, 지금 트리올이, 어, 지금 우리, 우리 방향하고는 반대로 가는데, 저거는 이제 흑해 쪽으로 가고 우리는, 어, 아드리아 해 쪽으로 나와 있는데, 멀리 갈라타 다리가 보이네요. 아, 갈라타, 아, 타워가 보이네요. 카드쿄이가 이스탄불, 동이스탄불 그 산업항을 조금 지나와 가지고 이제 거의 다 왔는데, 저기 위에 저 큰 건물이 저기 무슨, 어, 무슨 대학 건물인데, 아, 그 대학 이름을 모르겠네.
Sabe aquele trem grandão ali bem É aquele prédio enorme.
지금 산업항을 지나와서, 어, 저, 여기가 카드쿄인데, 하티, 하티, 이게 선적장 하티라 하는, 터키말로 하티라 하는 것 같은데, 카드쿄의 하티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Não, azul é o armazém que guarda as coisas lá dentro.
이렇게 생겼는데, 지금, 어, 위치가 여기 어디냐면은, 저기, 저기 멀리, 어, 저기, 아, 저기 멀리 갈라타 타워가 보이는 거니까, 요 등등치 보이는 뒤쪽이 톱카프, 어, 저쪽이 블루모스크, 아야, 아야소피아. 그 다음에, 아, 약간 지나면은, 블루, 어, 블루모스크는 지금 이 배, 배 끝자락 부분에 저게 타, 이, 그 저기, 미나라가 보이는데, 거기가 블루모스크. 아, 그럴래요, 여기가. 자, 그러면은, 그, 서이스탄불, 어, 오리엔트 특급 열차가 출발하는, 어, 이스탄불, 어, 가르를 가보고, 이번엔 동이스탄불 가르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이 바다 쪽 이 연안을 붙어가지고 하면 여기가, 여기가 이 교통의, 동이스탄불 교통의 중심지 같아요. 그래서 모든 뭐 시내 버스라든가 동쪽으로 가는 시내 버스라든가 뭐 이 교통수단들이 여기 카드쿄에 여기서 다 출발하네요. 보니까요, 메트로도 있는데 메트로는 안 되고 내려서 버스를 타고 버스를 타고 서이스탄불로 가야 되는, 그래서, 그래서 이게 노선이 그렇게 민첩, 아, 저, 저기, 아, 연결이 매끄럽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차라리, 어, 서이스탄불을 갈 것 같으면 카드쿄에서 배를 일단 타고 가가지고 모든, 어, 목적지로 가는 것이, 어, 더 쉽겠어요. 그래서, 어, 메트로가 있기는 있어도 이쪽 동이스탄불 쪽은 이제 연결이 또 메트로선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쉽게 연결이 되는데 서이스탄불하고 연결은 잘 안 되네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여기 시내버스 종착이 같아요. 여기, 여기 뭐 버스 모든 번호가 다 와 있고, 뭐 십 번 이, 십칠 번, 팔 번 이, 뭐 사 이 에스, 십구 이, 십오 에프, 십구 에프, 십사 에이케이, 십구 에프 뭐, 아, 쭉 도는데, 이 버스 정류장이, 시내버스 정류장이 굉장히 큽니다. 여기가, 여, 여, 여기가 동이스탄불, 어, 기차역이었는가 본데, 지금은, 어, 기차 시설 하치장으로 이용하면서 레일이 깔린 흔적과 뭐 이렇게 걷어낸 흔적은 있는데, 어, 저기 가에, 어, 저기 가에 저기 헌 아주 아주 낡은 오래된 기차 객실도 있고 이런데, 여기 보, 보니까, 어, 앞에 산업항에서 이제 석탄 같은 철광석 이런 것을 여기다 하치도 하고, 여기다 하치도 하고, 하여튼 이런 산업시설이, 예, 발달되어 있는 중인데, 저 뒤쪽으로는, 아, 서이스탄불 못지않게 굉장히 그 건물들이 발달되어 있네요. 어, 어.
이건 이거 이거 하고 이건 이거 에크맥.
이제 이름, 이름 뭐야? 요거는
응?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이게 그 아니 아니 이, 이거는 fish fish인데 그 이름 뭐였더라?
피, 요게 시, 소개 한번 보여줘봐. 소개. 이렇게 안 보여. 어, 이렇게 많이 들었고, 여기는,
음. 이래 이래야 생선 맛이지. 고등어 고등어 케밥.
어,
어, 현재까지 어, 터키에서 어, 우리나라로 어, 들어가려면은 이 코로나 십구 피씨알 검사를 해가지고 그 검사 결과지를 사전 입력 시스템에다가 넣어야 됩니다. 근데 여기가 지금 호텔 어, 술탄 아흐멧이라는 어, 호텔 그 로비에 들어가면은 어, 대행을 해줘요. 그러면은 어, 관계 의료기관 관계 직원이 나오는데 어디서 뭐 보, 여, 보건소 같은 게 있는지 모르지만 그런 데서 나와가지고 아가씨가 나와서 어, 대행을 어, 검사를 하고 가는데 어, 지금 백오십 리라, 백오십 리라를 주면은 어, 여섯 시간이라 가는데 여섯 시간이 아니고 오전에 나누면은 오후 다섯 시에 어, 그 왓츠앱, 왓츠앱이라는 그 구글 플레이스 왓츠앱을 어, 깔아가지고 거기로 접속을 시켜 놔놓으면은 그 온라인으로 결과지가 어, 도, 저기 메시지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 그거를 어, 그 파일로 저장해 두었다가 어, 거기에 내, 대한 내용 결과를 어, 사전 어, 사전 어, 그 저기 그 입력란에다가 그렇게 하면 되는데 이게 한 군데만 있는 것이 아니고 여기 보면 스타 홀리데이 호텔이라고 스타 홀리데이 호텔 여기서도 코비드 십구를 검사를 대행해 주는데 우리 아침에 어디서 했지? 우리는 아침에 백사십 리라 했는데 어, 어디서 했지? 어?
조금 더 올라가서
어, 우리는 아침에 여기 근방에서 했는데 백시, 백사십 리라에 했는데 지금 여기 와보니까 전부 다 백오십 리라 적어놨네. 아, 예, 예, 하여튼 여기 세 군데인가 네 군데인가 어, 코비드 검사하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뭐 우리가 아마 마지막 코비드 검사를 해서 결과지를 어, 사전 어, 입국 서류에다가 어, 기입, 기입을 하면은 우리가 입국할 때 어, 별 저거 없이 어, 입국할 것 같은데, 이제 앞으로는 다 그것도 다 풀리겠죠. 지금 마지막, 아마 우리가 마지막 COVID 검사는 세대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서이스탄불의 해저 터널, 어, 출입구가 바로 이곳입니다. 야, 저기, 그, 이렇게 둥근 조형물이 쭉 있는데, 어, 동이스탄불로, 어, 들어갈 수 있는 해저 터널 입구인데, 아, 멀리서 봐도 차들이 많이 내려가네요. 아, 지금 바깥으로 많이 오지만, 시, 저 안쪽으로, 아, 하루 십이만 대가 뭐 통과한다는데, 아, 지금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어, 이천십이 년 에스케이건설이 이게 완공했는가 하여튼, 어, 그럴 거예요, 이게. 그런데 우리나라 기술로 해서 한번 확인해 보려고, 어, 우리 숙소에서 상당히 먼 거리인데 한번 걸어서 와봤습니다. 와봤는데, 아, 오늘 지금 오후 한 네 시 정도 됐는데 비는 그쳤는데 기온이 쌀쌀해요. 왜 지금 일기예보 기온은, 기온은 팔 도로 하는데 팔 도가 조금 안 되는 것 같은데 바닷가에 습한 바람이 쌀쌀 부니까 아, 굉장히 춥습니다. 지금 여기 차들이 보면 싹 내려가죠. 싹 내려가는 게 이제 그게 이제 그 보스포러스 해협, 어, 지하, 어, 해저 터널로 지금 가는 차들입니다. 근데 이게 나온 차가 안 보이네? 나온 차가 어디로 나오지? 지금 들어간, 들어간 차는 안 보이고 나온 차는 안 보이는데, 또 나오는 입구는 또 다른 곳에 있는 거예요. 이게. 이게 왕복, 왕복일 텐데 지금 들어가는 것만 계속 보이고 나온 건 잘 안 보이네. 이게 일, 이 층으로 닦았나? 이스탄불 술탄 아흐멧 뒷골목 이런, 이런 거 상당히 낡았네, 집들이. 아, 아, 뒤, 뒤에는 뭐 상당히 낡은 집들이 많습니다. 아, 세븐힐, 세븐힐이 이게 앞에서 볼 때 세븐힐이거든. 이제, 이제 뭐 일로 들어간다. 파스타, 파스타, 파스타 같은데, 또 파스타도 아니고, 그냥 요거는 우리나라의 시금치, 아니, 시금치 아니고, 시래기. 시래기하고 시금치 중간 맛 좀 나는 거예요.
이거는 어, 어묵이 아니고 육, 육, 육고기로 이렇게. <laughs> 이것도 뭐 제일 처음에 양고기인 줄 알았는데 양고기는 아니고 쇠고기 같아요. 음. 이거 밥하고 이렇게 빵은, 빵은 먹고 싶은 데만큼 갖다 먹으면 되고, 음, 빵은 무제한입니다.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 and why you never said you felt that way. And guess you're trying to stay strong and fake a smile until I look away. But I've known you too long, it hurts to watch your blue eyes fade.